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임혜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사이다처럼 명쾌하고 시원한 변호사 박지훈입니다.
네, 지난 편에 이어서 이번에도 이분을 다시 모시게 됐는데요. 오늘도 군대에서 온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또 어떤 부당한 일이 군대에서 일어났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군대 복무 중인 행정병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서초에서 근무를 하다가 근무 환경에 적응을 못해서 중대 행정병으로 근무지를 옮겼어요. 그런데 다른 간부들과 같이 근무를 서게 되는 날 행정보급관님이 사람들 앞에서 저를 세워놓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X는 복무 기피가 보여서 내가 사람 만들려고 데려온 거야. 그 순간 어찌나 얼굴이 확 달아오르던지 아직도 그 일이 꿈에 나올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분한테 당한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백신을 맞고 복귀한 행정병이 부식을 운반하던 중 사소한 장난을 한 거예요. 그 순간 그 문제의 행정보급관님이 백신 맞은 그 행정병의 팔을 퍽 내리쳤어요. 백신 맞고 나면 그 부위가 얼마나 아픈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 행정병이 아프다고 하자 야, 한 대 더 맞을래? 위협하는 거예요. 평소에도 그분 화가 나면 물건을 막 집어던지기도 하고 내키는 대로 팔이나 옆구리, 배를 주먹으로 치는 건 기본에 욕설까지 서슴없이 내뱉었거든요. 하지만 그 일이 지속되는 팔 개월간 아무도 제재를 해주지 않더라고요. 문제는 그분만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행정병이 여름 휴가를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본부 규정상 휴가에서 복귀하면 이 주간 자가격리가 필수거든요. 그런데 군수 담당 하사님이 휴가를 막 다녀온 그 친구한테 이번 주말까지 밀린 업무 다 처리해놔 하고 요구한 거예요. 행정병이 백신 이 차까지 접종했으니 괜찮을 거다 라고 멋대로 생각한 거죠. 심지어 그 모습을 본 다른 간부들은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고 말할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결국 그 행정병은 일주일 동안 꼼짝없이 업무를 처리하다가 페이스북에 제보되면서 겨우 격리 조치가 떨어졌죠. 상급자들이 하급자를 괴롭히고 있는데 다른 간부들과 중대장님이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은 이 상황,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시원하게 정리 한번 해주세요.
어, 이번 사연은요, 피해자와 가해자가 여러 명이에요. 변호사님은 군 법무관으로 활동하셨을 때 이런 사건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어, 대다수 문제가 되는 사건이 이런 사건들이고 단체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대 일도 있지만 일 대 다, 다 대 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음.
제가 기억나는 사건 중에 복불복 게임이 있어요.
어.
뭐 일 박 이 일이나 이런 어떤 예능 프로 했던 거, 그것을 선임병사가 시켰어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게임 해가지고 지면 너희들은 텐트에서 자고 이긴 사람들은 내무실에서 생활실에서 자고 뭐 사실은 제, 재밌어 보이잖아요.
어. 네. 네. 그래도 행여 후임이 지면 선임을 위해서 양보해야 되잖아요.
네. 어쨌든 간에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그쵸? 네.
뭐 게임 같이 됐는데 그 게임 자체가 범죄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징계를 받을 수도 있고요. 뭐 그거 말고도 뭐 재미삼아 테이블 K 같은 거 이거, 이거 묻고 장난쳤는데 당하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건 인권 침해가 된다라고 해서 문제 제기를 한 사건도 있고, 뭐 또 급, 좀 심각하긴 한데 화장실 청소가 조금 미흡했다고 변을 좀 해라 뭐 이런 사건들을 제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음. 아. 음. 음. 네. 와, 굉장히 다양한 사건들이 기상천외한데요?
예, 다 많죠. 예. 장난 아닌 장난, 뭐 범죄 같은 범죄 이런 게 많아요.
어.
네.
그런데 보통 이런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게 바로 폭행을 가하는 사람의 생각이나 태도의 문제거든요.
음. 그렇죠.
이번 사연에 나온 행정보급관도 그래, 폭행이나 욕설한 건 인정한다. 근데 그냥 장난으로 가볍게 친 거다. 내가 원래 말투가 좀 거칠다. 이런 태도였다고 하네요.
그렇죠. 이게 지금 거의 똑같은 패턴이에요.
음.
내가 욕설을 좀 하는데 그 사람한테 뭐 피해를 줄 욕설을 하는 게 아니고 말투 자체가 좀 그렇다.
네.
그리고 그 사람한테 어떤 친근감의 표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음.
좀 그렇지만 그거는 사실 본인의 변명에 불과하고요.
음. 네.
피해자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피해자가 느끼기에 모욕감을 느끼면 모욕죄가 될 수가 있고요.
음.
협박 어떤 위해를 느끼거나 아니면 위력을 느낀다 그러면 범죄라든지 그게 성립할 수가 있는데, 우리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법률 제이십육 조에 따르면 사적 제재라든지 직권남용 자체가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군내에서 따돌림, 직권남용, 사적 제재 다 불가능하게 되어 있고, 그것을 하게 되면 형사처벌을 받거나 징계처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니, 직무상 위력을 과시한 케이스가 이것만은 아니에요.
네.
자가격리 규정을 무시하고 행정병에게 일을 시킨 거.
음, 음.
이 본부의 코로나십구 관련 지침에 따르면요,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휴가를 다녀온 장병들에게는 피씨알 검사를 시키고요, 이 주간 자가격리를 실시해야 한다고 해요. 그런데 선임이 여기서 더, 너 빨리 일해 하니까 이 어쩔 수 없이 지침을 못 지키고 일을 한 거죠.
사실은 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군대에서 가장 좀 힘들거나 또 어길 수 없는 게 뭐냐면 선임이나 상급자 지시거든요.
음.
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규정이나 뭐 지침 같은 건데, 규정 지침에 반하는 지시를 지금 내리고 명령을 내린 상황인데, 옆에서 좀 그런 것들을 봐, 본 사람이 있다 그러면 제지를 좀 시켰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은 상당히 아쉽기도 하고요.
네. 음. 음. 그렇죠. 음.
또 심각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게 범죄에 가까운 상황으로 전 생각이 들고, 국가적으로 지금 힘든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당연히 해야 될 것을 안 했다는 것은 좀 문제가 된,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이런 부동한, 부당한 일들이 생겼을 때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부대 내에 이 지휘관한테 부조리나 어려움을 이제 호소할 수 있는 마음의 소리 같은 우편함 같은 게 시스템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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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 이제 소원수리라고 얘기하기도 했고요. 아니면 편지 쓰는 마음의 편지라고 하는데, 지금 마음의 소리 요 시스템을 이용해서 지휘관한테 나의 고충을 상담을 하거나 어려움을 토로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거 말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우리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군인권 보호관 제도가 지금 시행이 되는데, 요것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추천을 좀 드리는데, 전화가 일삼삼일입니다.
음.
또 홈페이지 카카오톡 친구 추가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온라인으로 접수가 가능하니까요. 만약 좀 어렵고 자신의 인권이나 어떤 권리가 침해됐을 때 생각이 들면 요렇게, 어, 좀 얘기를 해가지고 권리 구제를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그런데 사실 사연에 나온 부대에서도 이 마음의 소리가 운영되긴 했어요.
네.
요즘에는 이게 스마트폰에서 작성할 수 있어서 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기는 한데 그 행정보급관이 마음의 소리 링크를 전달해주는 업무를 맡았는데 본인도 링크를 전달받지 못하거나 혹은 밥, 업무상 바빠서 누락하는 경우가 또 있다고 해요.
음. 그렇죠.
이게 제대로 운영이 되었거나 또 더 빨리 진정 접수가 되었다면 사연에 나온 피해 사항들이 팔 개월간 지속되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
그렇죠. 예전에 이런 어떤 마음의 소리, 소원소리 이런 것들을 할 때 중간에서 가로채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어, 네.
지휘관이나 그 책임자 전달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시스템들을 바꿔놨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이 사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방치가 됐던 거거든요.
음. 음.
그렇다면 결국은 뭐 지휘관, 뭐 중대장이면 중대장, 대대장, 대대장, 지휘관이 지금 책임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이 책임자라면, 인사 책임자라면 이 마음의 소리가 잘 운영되고 있는지 꼼꼼하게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체크할 의무가 있거든요.
어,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 의무를 다하지 못한 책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이게 모여있는 만큼요, 책임자의 역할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역할을 소홀히 하고 병사들의 상황을 챙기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책임을 피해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그럼 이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 어떤 판단을 내렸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위원회는 조사 결과 행정보급관 등에 의한 폭언 폭행과 부적절한 지시로 인한 인권침해, 중대장의 관리 소홀에 따른 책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위원회는 사단장에게 피진정인들에 대해 징계 등 조치할 것과 유사한 인권침해 예방을 위해 이 사례를 예하 부대에 전파하고 사단 내 간부들에 대한 자체 인권교육을 실시할 것을 권고합니다. 또한 마음의 소리 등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지도 감독을 강화할 것과 진정인 등이 남은 군복무 기간 동안 추가 피해 없이 복무할 수 있도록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상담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를 권고합니다. 오, 다행히 지금은 피해자들에게 조치가 취해져서요. 같은 여단 내 다른 대대로 전출이 됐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해자가 입은 어떤 감정 또 그런 어떤 트라우마 같은 게 오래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피해자를 배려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음. 음.
이 차 피해나 이 차 가해를 좀 막은 그 효과는 있지만 앞으로 다른 또 범죄라든지 다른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좀 배려심이 작동돼야 되지 않을까, 이 피해자들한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더 나은 상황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오늘 사연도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변호사님, 오늘 어떠셨어요?
자, 오늘도 사실 많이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음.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예전에 십 년, 이십 년 전에 군대 다녀온 선배들, 그때는 별거 아닌 것처럼 하는데 사회가 계속 바뀌고 있고요.
음. 맞아요.
장난이 범죄가 될 수 있고 처벌을 받을 수 있고 또 피해를 당한 사람은 심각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저도 변호사님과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즐거웠는데요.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고 기약을 하기에는 이 사연들이 굉장히 좋지만은 않은 상황들이잖아요.
자, 그럼에도 이제 군대의 얘기가 나온다, 또 군인들의 인권에 문제가 생긴다 라고 하면 전 또다시 달려오겠습니다.
음. 그렇죠? 저희가 해결해 드려야겠죠?
네.
네, 앞으로도 모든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날까지 핵심을 짚는 시원한 정의는 계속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